주거용 건물을 분양받으면서 부가세 환급에 대한 혜택을 받고 오피스텔의 경우 주택수의 산정의 제한을 받지 않기 위해 간혹 전입신고를 금지 특약을 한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곤 하죠. 일단 관할 행정청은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을 경우 이를 반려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그 입장입니다. 구체적으로 판례는 주민들의 거주지 이동에 따른 주민등록 전입신고에 대하여 행정청이 이를 심사하여 그 수리를 거부할 수는 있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행위는 자칫 헌법상 보장된 국민의 거주 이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의 주민등록 전입신고 수리 여부에 대한 심사는 주민등록 입법 목적의 범위 내에서 제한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라고 전원 합의체 판결로 설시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전입신고 금지 특약 등이 있더라도 임차인이 주민센터에 전입신고를 신청하면 일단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전입신고 금지 특약이 무효인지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3조 제1항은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때에는 그 다음날부터 제3자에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는 임차인의 대항력을 규정하고 있고, 같은 법 제10조는 이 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그 효력이 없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임차인의 대항력을 배제시키는 내용으로 전입신고 금지 특약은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으로서 무효로 판단될 가능성이 일단 높습니다. 그런데 만약 임대인이 시세 대비 현저히 낮은 보증금과 차임 등의 혜택 또는 이익을 임차인에게 제공해서 상당한 보상이 이루어졌다면 이것은 임차인에게 불리하다고 볼 수 없다는 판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임차인에게 불리하다고 판단이 되지 않는다면 강행규정의 위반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유효하다고 판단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전입신고를 하지 않는다는 특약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합의한 경우 이러한 합의 과정에서 임대인의 기망이나 강요 등의 행위가 없었다면 그러한 체결 행위를 불법행위라고 인정할 수는 없다고 판시한 하급심의 판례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전입신고 금지 특약의 체결 행위 그 자체는 사기 등이 없는 이상 불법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점도 알아두셔야겠습니다.